네, 은혜로운 찬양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어, 살면서 뭔가를 딱 떠올릴 때 정신 차려지는 그 한 단어가 있을까요? 뭔가를 하다가 막히거나 힘들고 할 때 그때 이 한 단어만 딱 생각하면 힘이 나고 이 한 단어만 생각하면 다시금 응답을 찾을 수 있을 것 같고 그런 기준이 있죠. 여러분들 그 이름이 그리스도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기도의 시작이라는 제목인데요. 좀 전에 제가 여러분들께 말을 했지만 어떤 거를 하든지 무엇을 하든지 그 시작이 그리스도가 되면요, 그 끝은 반드시 응답으로 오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기도의 시작이지만 우리는 기도의 대상이 있어요. 기도의 대상은 하나님이고요. 기도할 때 누구의 이름으로 기도하느냐? 우리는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라는 그 이름의 비밀과 또한 우리에게 주신 응답을 다시 한번 확인하면 좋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의 흐름을 한번 봅시다. 어, 어떤 흐름이 있는 것 같습니까, 여러분? 하도 많이 여러분 들어가지고 아, 그런가 보다 하는데요. <laughs> 나중심, 성공중심, 물질중심 맞습니다. 그 흐름인데 다른 것이 아니라 제일 중요한 문제의 흐름은요, 바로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흐름 속에 살고 있습니다. 복음을 대적하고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그런 흐름 속에 우리는 살고 있어요. 그래서 이 속에 사탄의 노예된 상태로, 사탄의 자녀된 상태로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 사람들한테 물어봅니다. 뭐 구원의 길이라든지 이런 말씀 하다 보면 당신은 마귀의 자녀입니다 이러면요, 되게 기분 나빠하더라고요. <laughs> 네, 맞죠? 내가 무슨 사단의 자녀냐 이렇게 기분 나빠합니다. 당연히 그럴 수 있죠. 그런데 사단에게 노예될 수밖에 없는 그 상태를 얘기하는 겁니다. 사단에게 속아서 하나님을 떠난 그 상태. 그래서 한마디로 말하면 불신앙 상태로 살아가고 있어요. 그런데 이것이 비단 불신자만의 문제가 아니고요. 우리 하나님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도요, 불신자 상태로 살아가고 있을 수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어중간한 복음을 가지고 있거든요. 확실한 복음이 아니고 어중간한 복음이 있어요. 힘들 때는 복음 잡고 좋을 때는 복음 버리고, 어. 그죠? 선택을 합니다. 우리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하신 그리스도를 붙잡을 때 삼백 퍼센트 복음에 올인할 때요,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세계복음화할 주역으로 세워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지금 힘을 잃어버린 렘넌트들이 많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 한번 점검해 보세요. 내가 정말 복음 안에서의 힘을 누리고 있는가? 아니면 내가 힘을 잃어버렸는가? 힘을 잃어버리고 살고 있는 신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교회들이 많이 있습니다. 힘을 우리는 회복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산단체는요, 끊임없이 명상을 가지고 접신을 가지고 문화를 가지고 사람들을 그리스도에 대적된 상태로 살아가도록 만들고 있습니다. 자, 이때 우리는 회복해야 되는데요. 복음의 흐름을 회복해야 됩니다. 자, 그리스도는 언제부터 계셨느냐? 영원 전부터 그리스도는 계셨어요. 여러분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에 보면요, 우리가 우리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고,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자, 하나님은 한 분일까요? 세 분일까요? <laughs> 네. 한 분일까요? 세 분일까요? 네. 질문하면 다 대답 못하네. <laughs> 성삼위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그죠? 한 분 하나님이지만 세 분 하나님이고요. 세 분 하나님은 한 분 하나님입니다. 그러니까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한 분 하나님인데, 자, 이 하나님께서요, 우리라고 표현하셨어요. 이때부터 우리 그리스도께서 계셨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태초에 하나님의 말씀이 계시는데 그 말씀이 십사 절에 육신이 되어서 오신 분이 누굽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리고 요한복음 오, 팔 장 오십육 절에 보면요, 아브라함도 예수를 믿었다 그랬어요.
예전부터 계셨던, 영원전부터 계셨던, 창조 때부터 계셨던 그분이 그리스도입니다. 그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오셨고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여자의 후손으로 모든 원죄를 해결할 구원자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사단의 권세를 완전히 무너뜨릴 그 그리스도로 오셨어요. 영원 전부터 오셨지만 이분이 성육신으로 오셨습니다. 이분이요, 우리에게 지금도 내주하고 계십니다. 영원 전에 계시지만 지금 현재 성육신 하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이사야서 칠 장 십사 절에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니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라 그랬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에서 칠 절 말씀에 주님은요, 원래 하나님의 본체예요. 하나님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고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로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셨습니다. 하나님이신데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셨어요. 누구를 위해서요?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종의 형체로 낮은 자로 오셨어요. 구원하시기 위해. 그래서 지금도 우리 안에 성령으로 계시고요. 우리를 성전 삼아 주셨습니다. 영원전에 계셨던 그리스도가 지금 성육신 하셔서 우리 마음속에 살아계시는 거예요. 그리고 부활하신 그리스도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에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보호하시고 가르치시고 은혜 주시는 성령께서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시고요. 재림주로 오셔서 심판하시고 그리고 영원하신 언약 붙잡은 우리의 삶 속에 살리는 그리스도의 응답을 우리 삶 속에서 보여주십니다. 왜 그러냐? 바로 응답의 시작이 그리스도라는 이름을 붙잡을 때 시작되기 때문이에요. 자, 영원전에 계셨고 현재 우리와 성령으로 함께 하시고 앞으로 부활하실 또한 재림주로 오실 그 그리스도의 응답을 우리가 가지고 있다면 이 그리스도의 이름 붙잡을 때요, 영원한 응답은 시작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세 번째로 우리는 이 흐름 속에서 세상의 흐름은 사탄을 따라가고 있고 그리스도를 대적하고 있지만 영원전부터 주셨던 이 그리스도의 흐름을, 이 복음의 흐름을 붙잡고 있던 우리가 응답받는 시작을 뭘 가지고 할까요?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입니다. 여러분, 기도는요, 선물이에요.
응답받을 수 있는 선물입니다. 모든 것을 회복할 수 있는 마스터키예요. 자, 그래서 이 기도를 가지고 할 때 우리 어떻게 기도를 해야 되느냐? 하나님, 지금 이 시간에 내가 기도할 때 임마누엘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제가 말씀 붙잡을 때 이것이 성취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 예배 드립니다. 오늘 예배 드리면서 하나님 말씀 하나하나를 우리가 붙잡고 기도할 때요, 육 일 동안의 우리 삶 속에 반드시 그 말씀이 성취됩니다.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확신 가지고 시작하세요. 그리고 내 삶 속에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내가 하고 있는 이 학업 속에서도 성령 충만 속에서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세상을 이길 힘을 주시옵소서. 여러분, 세상은 비교의 대상도 아니고, 그렇다고 세상은 두려움의 대상도 아니고요. 그렇다고 세상은 무시할 곳은 아닙니다. 하나님 세상을 주신 이유가 있어요. 이곳에서 세상을 이길 힘을 가지고 렘넌트로서 그리스도의 깃발을 들라 이 말이에요. 바로 생명 살리는 일에 쓰임 받으라는 거죠. 자, 그리고 영적 싸움. 하나님, 눈에 보이지 않게 나에게 역사하고 있는 염려를 주는 존재, 나에게 불안을 주는 존재, 이 존재를 이길 수 있는 승리의 이름인 그리스도 붙잡고 기도할 때 이 시간에 모든 틈타는 사단의 세력은 결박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섯 번째입니다. 내가 기도할 때 나의 가정, 나의 학교, 내가 있는 모든 곳에 현장 살릴 망대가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요 기도를 여러분들 한번 시작해 보세요. 자, 중요합니다. 오늘 서론이. 세상은 그리스도를 대적하고 있고 어중간한 복음 속에 있지만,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어중간한 복음 속에 내가 있는가 점검해 보시고요. 혹시 내가 힘을 잃어버렸나 한번 질문해 보시고요. 이때 오늘 다시 한번 회복하는 거예요. 뭐냐? 영세 전부터 계셨던 그리스도가 지금 나와 함께 하시고 기도할 때 응답을 하신다는 확신입니다. 자, 그러면 본론인데요. 그러면 어떻게 시작해야 될까? 마태복음 육 장 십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나라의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쳤었어요. 기도를. 자, 시공간 초월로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것을 누리는 것이 바로 기도다. 지금도 우리 예배드리는 이 시간에 하나님이 시공간 초월로 성령의 역사로 우리에게 임하시고 계시고요. 하나님 나라가 지금도 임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자, 두 번째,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이거는 우리의 기도 제목의 우선순위예요. 여러분들 원하는 거, 갖고 싶은 거, 되고 싶은 거 기도 많이 하죠. 예. 하는데 그 이전에 내가 먼저 기도해야 될 우선순위가 있습니다. 뭐냐면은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시리라 약속하셨어요. 하나님 나라와 의가 뭘까요? 나의 학업 속에, 나의 미래 속에, 나의 모든 준비되는 과정 속에 하나님 나라의 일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거예요. 이게 어떤 내용인지 여러분들 이해할 수도 없을 수도 있어요. 뭔지도 잘 모르겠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 기도 제목 자체가요, 모든 응답받는 시작입니다. 지금 내가 하고 있는 모든 것들 속에 하나님 나라와 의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 세 번째인데요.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 절에 사단이 희한하게도요, 우리 영혼 속에, 우리 마음 속에, 우리의 생각 속에 집을 짓고 있어요. 땅 따먹게 하는 것도 아니고 <laughs> 집을 짓고 있습니다. 그래서 야금야금 하나님 바라보는 마음, 말씀 붙잡고 싶은 마음, 그것을 갉아먹어요. 그걸 보고 바로, 바로 뭐냐면은 사탄의 망대가 세워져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내 안에 이렇게 집으로 만들어 놓은 사탄의 망대를 결박시킬 수 있는 비밀이 바로 뭐냐면 성령의 충만함을 달라고 하는 기도입니다. 이 속에 뭐가 되냐면은 사단이 결박되는 거예요. 마귀의 권세가 무너지고 사단이 결박되는 그곳에 하나님 나라가 이미 임해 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권세를 사용하기 바랍니다. 무슨 권세일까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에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그 예수 그리스도 이름 붙잡고 우리가 기도할 때요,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고 그 기도의 응답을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입니다. 특별히 마가복음 삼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에 우리에게 뭐라 했습니까? 전도도 하고 또한 귀신도 내쫓을 수 있는 권능을 우리에게 주셨다 그랬어요. 결박할 권능, 결박할 무기 우리 손에 있어요. 그 무기가 뭡니까? 바로 그리스도라는 이름이에요. 이걸 붙잡고 이번 한 주간 동안에 승리하기 바랍니다. 두 번째가 뭐냐면 요한일서 삼 장 팔 절이에요. 그리스도의 권세로 마귀의 일을 완전히 멸하러 오신 그 참된 왕 되신 그리스도의 권세를 이번 주에 누리는 것입니다. 자, 언제 누릴까요? 바로 사도행전 일 장 삼 절입니다. 예수님께서 사십 일 동안 예수님 제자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셨어요. 무려 사십 일 동안. 왜 그랬냐? 이 시간이 집중의 시간이었습니다. 다른 세상의 흐름, 밖에서의 흐름, 그것을 다 내려놓고 오직 그리스도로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을 사십 일 동안 하게 하셨어요. 자, 이때 하나님은 제자를 세우시고 초대교회 응답을 통해서 전 세계 복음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면 지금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뭐겠습니까? 사십 일 동안 제한된 집중, 선택된 집중, oneness 집중을 누리는 거예요. 이건 어떤 의미냐? 내가 정말 집중해야 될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한번 기도하는 거고요. 그리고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룰 거라는 확신 가지고 기도하는 겁니다. 다른 것이 아니라 이 모든 것에 하나님 나라의 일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특별히 고삼 수험생들 지금 준비하고 있는 이 십 일 동안에 남아있는 시간 동안 정말 내가 이 기도하는 동안에 하나님 나라의 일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기도를 한 거예요. 우리 나머지 우리 모든 고등부 렘넌트들도 학업과 그리고 준비하는 모든 것 속에서 이 일이 하나님 나라의 일을 누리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기도하는 겁니다. 다섯 번째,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에 보면은 이런 단어가 있어요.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라는 말이 있습니다. 오로지. 한 가지 기도 제목 두고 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겁니다. 이 장 일 절에는요, 오순절날이 이미 이름에 성령의 충만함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셨습니다. 뭡니까? 바람과 같은, 불과 같은 성령의 역사를 보여주신 것이에요. 사십이 절에는 날마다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서 기도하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정리해 드릴게요.
하나님 나라의 일을 누리는 기도를 오로지 나의 기도 제목으로 잡고 기도할 때 어떤 응답이 이어지느냐? 바로 오순절에 일어났던 성령의 충만함이 여러분들의 삶에 반드시 일어나게 될 줄 확신합니다. 이 속에서 우리가 해야 될, 적용해야 될 게 있어요. 적용. 뭐냐면 이 장 사십이 절이에요. 뭐냐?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예배를 통해서 말씀을 붙잡고 그걸 잡고 기도하는 거. 예배 축복을 삶 속에서 누리는 거. 그것이 매일 된다면요, 여러분 렘넌트들의 삶은 반드시 빛의 망대가 세워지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 가지 성경 구절이 나왔어요. 이 말씀을 여러분들 한번 찾아보고 그 속에서 나의 답으로 가지고 한 주간 시작하기 바랍니다. 날마다 사도의 가르침을 가지고 빛을 비추는 여정. 그것이 오늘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결론인데요. 저는 이번 주에 아무리 묵상하고 묵상해도 이 힘이 가장 필요하다 생각 들었습니다. 뭐냐면 tacit power예요. 뭡니까? 눈에 보이지 않는 힘이에요. 눈에 안 보이는 힘. 바로 성령의 충만함입니다. 이걸 누리는 시간을 언제 가져야 되느냐? 매일, 매시, 매사에. 모든 일에, 모든 시간에, 또한 모든 일 속에서 매일매일 이 속에 하나님 나의 기도를 통해서 성령 충만 주시고 이 모든 일 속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거를 우리의 아침과 낮과 밤 시간에 삼집중을 통해서 하는 것입니다. 이번 주에 성경 말씀 붙잡고 가야 될 거를 제가 두 성경 구절만 여러분들께 드릴게요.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 그리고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은요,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그랬습니다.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있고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고 말씀을 붙잡고 기도할 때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시고요. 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아뢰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그랬습니다. 자, 기도의 시작이 뭡니까? 그리스도입니다. 기도의 응답이 뭡니까? 하나님 나라입니다. 기도의 성취는 뭡니까? 우리 마음과 생각에 완전한 평안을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평강 속에서 한 주간 매일매일을 응답으로 바꾸는 우리 렘넌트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기도의 시작 그리스도로 시작하고 기도의 응답을 성령의 충만함과 하나님 나라의 일을 누리는 그 확신 가지고 매일매일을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며 우리 렘넌트들의 학업 현장, 준비되어지는 미래 현장, 모든 현장 속에 빛의 망대가 세워질 수 있는 한 주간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예배자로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예배 축복 누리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주신 이 말씀대로 그리스도라는 이름을 붙잡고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 나라의 일을 이루는 그 기도를 시작하며 현장의 빛의 망대로 세워질 렘넌트들의 여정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 동안에 우리의 걸음걸음 속에 성령의 역사, 성령의 응답과 성령의 열매가 일어나는 축복된 한 주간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예물 드린 손길 위에 하늘 보좌의 축복과 능력을 더해 주시고 오력의 충만함을 더해 주시며 이 헌금이 쓰이는 곳마다 렘넌트 경제, 선교 경제, 빛의 경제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 인도 교통의 역사하심이 기도의 시작을 그리스도 이름을 붙잡고 나아가는 빛의 망대를 세우고 현장 살리기를 원하는 우리 모든 렘넌트들과 교사들 머리 위에, 속해 있는 가정과 현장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